안녕하십니까. 매우 매우 반갑습니다. 아, 그럼 반갑다고 얘기해야지 뭐 어떻게 얘기했어요. 자, 오늘도 구독하시는 여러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 그러니까 잔나비띠죠. 신이라는 거는 어, 신, 뭐 무슨 신, 신, 무슨 신, 뭐 막 이렇게 하는 거를 잔나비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원숭이띠들이 조금 힘드신 분들은 정말로 정말로 많이 힘드신 분들을 저는 봤어요. 그래서 근데 가까스로 오히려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그렇게 힘든 부분이 없을 수도 있고, 이게 또 타고난 팔자도 있어요. 내가 금수저 부모를 만났는데 힘들 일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분들은 언제쯤 힘들어지냐면 힘든 나이 시기가 있습니다. 사십 대라든지 오십 대라든지 아니면 환갑대라든지 아니면 건강으로 치는 칠십 대라든지 점점 나이가 들수록 이제 건강은 퇴세되고 그 다음에 생각도 빨리빨리 나지를 않고 막 이런 것 쪽으로 있는데, 간혹 가다가 정말로 일어나면 안 되는 이런 이제 불시에 사고가 난다든지 이런 거를 대비해서 무속인 선생님들한테, 그리고 또 내일이 궁금하니까, 궁금하니까 하는데 그 궁금점이 무속인 선생님들을 만났다고 다 해결되는 거는 아니에요. 다만 해결책이 있다는 것 뿐이지 그거를 한다고 그래서 다 해결되는 건 아니란 건 다 알고 계시죠? 자, 오늘 이제 그 삼십 대를 보겠습니다. 삼십 대에 대해서 임신생이라고 그러죠. 임신생 서른두 살은요, 뭔가 이유 있는 일들은 있을 것 같아요. 그 이제 뭐 사회에 이제 막 이, 초년생들이잖아요. 그런데 이분들한테 대박이 있을까요? 어, 대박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이거 이 대박은 뭘로 가냐면 내가 여기에서 직장 문제예요. 직장에서 내가 이쪽으로 옮긴다든지 아니면 지금 옮기려고 생각을 하신다는 분이 있을 거고, 아니면 소상공에서 내가 조금 이, 이게 지금 하는데 가게를 하나 더 늘린다든지 요런 운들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언제쯤? 가을쯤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내가 대, 그 가게로 가면 대박이 날까요? 그건 어느 가게로 가는지 간에 요런 것 따라서 좀 틀릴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간에 어, 요거는 잘 이제 참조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서른두 살 임신생들은요, 나하고 올해, 작년 올해의 악삼재이긴 하지만 삼십 대들은요 그럭저럭 풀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안 풀리시는 분들 빼놓고는 어, 내가 올가을에 움직여야지 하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대박이 날 수 있는 가게로 들어간다거나 요런 것 쪽으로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움직이는 거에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내가 생각하기 나름, 음, 내가 이거 이 가게를 잡은 거야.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이 천만 원에 잡아야 될 거를 나는 오백에 잡았다. 요거 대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금액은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대박에 대한 거를 좀 제가 조금 조금씩 이제 지금 얘기를 중간중간에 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대박은 꼭 큰 돈을 번다 그래서 대박이 아니라는 거. 나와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일들이 나오는 게 대박입니다. 내가 결혼운이 없었는데 갑자기 좋은 여자가 또는 좋은 남자가 이런 사람이 와서 이렇게, 안 그러면은 어, 지금 전세 이 애 때문에 난리가 났는데 내가 전세가 쉽게 빠졌다. 주인이 쉽게 빠졌다. 요것도 대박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어떤 차원에서 대박을, 대박을 보느냐에 따라서 어, 그게 좀 틀릴 뿐이지, 어, 요런 것도 지금 집 나가기 얼마나 힘들어요. 전세 빼기 얼마나 힘들어요. 왜냐면 가진 돈들이 없잖아요, 주인들이. 그러니까 이거를 빼주려면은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가니까, 이럴 때는 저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 조금 그냥 좀 연장했다가 나중에 나가시는 것도 내, 낫지 않을까. 그런데 꼭, 꼭 이동수가 들으신 분들은 나갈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어요. 그래서 서른두 살, 어, 임신생들은 움직일 운이 있는데 잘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어보시고 방향도 따지고 돈도 따지고, 이래서 올 가을 안으로 모든 게 지금 제가 점사를 보니까 음, 어떤 띠들에 해당하는 이런 거에 다 가을로 보이네요. 그러니까 올 가을에는 뭔가 움직이거나 뭔가 상황적으로 바뀌어지는 일들이 있을 것 같, 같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지금 묶여있고 어렵다고 하더라는데, 어렵다고 하기는 하는데 뭔가 일은 좀 생겨지지 않을까. 그래서 전 나라에다가 어, 개혁이라는 게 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삼십 대 임신생들은 조금 즐거운 일이 있을 것 같으니까 기다리고 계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십 대로 넘어갔을 때는 경신생이거든요. 경신생의 하반기 운세는 그닥 어, 대박이라고 볼 수 없는 일들이 조금 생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나쁜 거는 아닌데 상반기, 작년, 재작년에 너무 많이 힘들으셨, 마흔한 살, 마흔두 살, 마흔세 살 이렇게, 어, 전적으로 이렇게 계속 힘드셨던 분들은요, 아마 가을역의 하반기에는 조금 누그러지지 않을까. 그래서 사람과 연결된 거, 관재에 연결된 거, 금전적으로 연결된 거리 조금 가을에는 좀 풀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박은 아니더라도 좋고 약간 즐거운 일이 조금 생길, 숨통이 트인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또 달달이 들어오는 점사에서 또 나올 수 있으니까, 또 생일별로 보는 거에 대해서 나올 수 있으니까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마흔네 살 경신생들은 조금, 음, 많은 대박은 아니더라도, 어, 상반기에 그 전자에 어려웠던 일들이 조금은 숨통이 트일 수 있을 만큼, 어, 조금 풀어질 수 있다. 요렇게 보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아주 나쁜 거는 아니죠. 그래서 경신생 사십 대는 어, 올 하반기에는 조금 괜찮다. 이렇게 봐요. 그 다음에 이제 오십 대 무신생이 되겠는데, 오십 대 무신생들도요, 어, 하반기, 그 다음에 내년 운세가 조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게 괜찮아지려고 그러면 내가 좀 복잡하거나 갑갑한 일들이 좀 생기거든요. 그래서 금전적으로 많이 힘드는 상황이 조금 보여요. 그러니까 돈이 내가 뭐 막 쪼달리고 이런다기보다도 들어올 돈이 안 들어온다든지, 내가 벌이가 조금, 음, 그렇게 많지 않다든지, 아니면 돈이 잘 안 돌아간다는 뜻이죠. 그래서 음력 가을 한 시월 달까지는 금전이 조금 힘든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하반기라 그래서, 어, 다 십이월 달까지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분들 무신생 잔나비띠들은요, 올 운세가 어, 어, 상반기 쪽으로 이제 하락이 들었다. 아마 작년에가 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제 올해는 뭔가 움직이거나 내가 조금, 음, 바뀐다거나 요런 일들을 하시면 저는 풀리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가까스로 풀리는 걸로 보이니까 올해부터 준비를 하셔서 지금 하반기 운세가 접어드니까, 아, 내가 뭐를 해야 될까 이게 아니고 내가 힘든 점을 어디서부터 풀어야 될까 이것부터 생각하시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주식이나 이런 것 쪽으로 하셨던 분은 아마 폭삭 어, 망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전자에 분명히 금전이 많이 나간 걸로 저는 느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돈이 나가신 분들은 지금도 어, 그렇게 돈이 들어오는 거는 안 보여요. 그러니까 돈이, 그러니까 음력 시월 달까지는 조금 많이 힘들겠다. 그러니까 요럴 때는 덜 쓰고 벌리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이런 생각도 있어요. 어떻게 하면은 내가 돈을 벌 수 있고 어떻게 하면은 내가, 어, 올해를 잘 넘길 수 있을까? 왜냐면 열두 달 나쁜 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 쪽으로 조금 신경을 써보고, 제가 어제, 어제는 그 정약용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그 머리랑 이런 거를 좀 어떻게 좀 볼 일이 있어갖고 봤는데 진짜 똑똑하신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근데 밤낮으로 잠자는 시간을 쪼개가면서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고 테스트를 해보고 중국과 우리나라 그 이게, 이게 같이 붙인다는 게 쉽지 않을 때거든요. 그때는 천팔백 년도니까. 그래서 그 연도를 따지고 보면은 정말 예전에는 정말 똑똑하시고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닥 노력하지 않잖아요. 쉽게 돈을 벌려고 그러고 어려운 일은 하지 않으려고 그러고 이러는데 뭔가 발전이 있겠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뭔가 내가 음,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잘해야죠. 그러니까 열심히 잘하시는 분들은 어, 정말로 어, 실패율이 적다는 얘기죠. 실패를 안 할 수는 없어요. 실패를 하고, 그러니까 저희 같은 사람도 마찬가지죠. 인기가 한없이 올라가고 떼돈을 번다고 그래도 그만큼 나가는 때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욕도 먹을 것이고, 구설도 오를 것이고, 관재도 낄 수 있고, 이런 거 다 있습니다. 인간은 그렇게 하라고 인간으로 태어난 거 아니에요. 어, 왜 어머니들이 가끔가다 이런 얘기 하시죠? 내가 재가 많아서 저런 자식을 낳았지. 내가 재가 많아서 이런 남편을 만났지. 내가 재가 많아서 이런 걸 겪는 거지. 이런 게 다 그냥 나오는 말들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간으로 된 자체가, 혹은 저희 같은 무속인 선생님들이 뭔가를 사람을 구제중생하고 이러라고 태어났지 돈 많이 벌어갖고 띵까띵까 하라고 일어난 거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욕먹고 당연히 관재 걸리고 당연히 욕심 부리면 혼나야죠. 그래서 그런 것처럼 어 어쨌든 음 무신생 오십육 세들은 여러 가지로 이 잔나비띠들은 굴곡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정적으로나 또 내가 어 결혼을 했을 때나 이런 쪽으로 많이 겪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겪는 일들이 많이 있으신 분들이 저는 어 오십육 세 무신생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사업적으로 머리가 굉장히 이분들은 이 잔나비띠들은 잔머리가 좀 잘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금방금방 돈을 벌고 뭘 물어보고 이런 걸 아는 거 진짜 많은, 이제 지식적으로 굉장히 해박하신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한 가지로 성공을 해야 되는데 특별하게 사업적으로 성공하시는 분들 빼놓고는 이것저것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올해는 그러려니 하고 음, 내가 하는 일에만 꾸준하게 가시면은 별 탈은 없을 걸로 보여요. 아마도 어, 그때쯤 지나면은 하반기 때, 조금 늦은 하반기 때는 조금 이제, 어, 슬슬 어, 기미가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육십 대로 넘어가서는 병신생이 되겠는데요. 육십팔 세 병신생들이요. 올해 너무 힘든 고비가 있으면서 내년에 이분들은 뭘 벌리지 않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반기 때, 어, 대박이 나느냐? 아니요. 대박 나지 않을 것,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아직 대박은 없으니까 육십팔 세 병신생 요분들은요, 아직까지도 일을 하고 계시던 분들은 움직이지 말고 그냥 그 자리에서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박이 안 나시는 분들은요, 제가 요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대박 나는 일이 없는데 그냥 나이를 건너뛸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뭔가는 봐드려야 되기 때문에 요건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나쁜 것도 얘기해드리고 좋은 것도 얘기해드리려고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혹시라도 만약에 음, 그 자막에 뭐 대박 나는 나이가 없습니다 요렇게 나와도 실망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실망 또 해야지. 또 실망을 하면 뭐하겠어요. 나 스트레스만 받는 거지. 그래서 육십팔 세 병신생들은요, 어, 내년이 고비이기는 하는, 하니까 올해 하반기 때는 음, 그닥, 그러니까 혹시라도 내가 기대치가 있어가지고 기대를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대박은 저는 그래요. 근데 이제 열심히 잘했고 그리고 대박 날 일이 있고 내가 뭔가에 기대치를 하고 있으신 분들은요, 기대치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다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육십팔 세 병신생들이 다 그런 거는 아닌데 간혹 가다가 그래도 내가 한 만큼의 그 효과는 있을 수도 있으니까 너무 실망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나이를 토탈적으로 봐서는 하반기 때 큰 대박은 기대하기 어렵다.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갑신생 팔십 세 어르신들인데요. 요분들은 어, 내가 그동안에 어, 사놓은 물건이죠. 그러니까 뭐 집이 됐든지, 어, 아니면 아들하고 같이 경영하는 게 있다든지, 요즘에는 자식들하고 같이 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다른 사람한테 넘기는 데에 대해서 그닥 손해볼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음, 요거를, 아, 이번에 다른 사람들은 안 팔린다는데 나는 가게가 팔렸어. 나는 가게가 나갔어. 요거 대박입니다. 그래서 요런 거를 자손이나 요런 것 쪽으로 같이 하고 있다면 자손한테 물려주는 것도 저는 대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내 재산이 뭐가 있어서 이거를, 어, 다른 이름 쪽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어, 대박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요분들은 대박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오히려 칠십 대, 팔십 대 분들이요, 오히려 대박 있는 분들이 더 있습니다. 근데 이분들은 가만히 제가 이렇게 점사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들이 가장 힘든 시간이고 그 힘든 시간을 못 버텼을 때는 육십 대까지 가기도 하는데요. 칠십 대, 팔십 대들은 거의 뭐 그렇게 어려운 일이 있다거나 요런 거를 좀 겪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는 옛날에도 얘기를 했지만 신들이 너는 이제 이만큼 살았으니까 고비를 이제 그만 넘겨도 될 것 같다 이래서 그러는 건지 아무튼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팔십 세 갑신생 어르신들은 오히려 자손한테 내가 더 대박을 기다릴 수 있으니까 그동안 물건이나 이런 것 쪽으로 해서, 어, 그런 것 쪽으로 매매나 이런 것 쪽으로 될 거 있으니까 요거는 좀 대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삼십 대 그 삼십 대를 봤을 때 임신생들, 임신생들 서른두 살 조금 이동수나 변동수나 이런 거 있는데, 어, 하반기 때 대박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움직이셔야 될 일이 있으니까 잘 보고 움직이시면 아마 나중에 어, 다음 년에 이렇게 대박이 날 수도 있으니까 오히려 삼 대 때 버는 돈은요 알찐 돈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삼십 대들은 괜찮습니다. 조금 힘들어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오십 대인데 저는 오십 대라 그래서, 어, 별로 실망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서른두 살인데 그 다음에 이제 마흔네 살 경신생이잖아요. 근데 요분들하고 오십 대들은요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 딱 대박이다 이 나이는 안 나오지만 대박 날 수 있는 일들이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열심히 내가 뭔가를 해놔야 이, 이 열매를 맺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사십 대, 오십 대들은요, 지금부터 열매를 맺어 놓으시면은 내년 지나고 나면은 정말로 아직은 젊은 나이들이잖아요. 그래서 대박 날 수 있는 일들이 있으니까, 대박이 지금 안 난다고 하더라도 대박 날 수 있는 일들이 있으니까 그 대박 나는 일을 잘 지금부터 노력을 하시면은 대박 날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이제 지금 예고편으로 얘기해 드리는 거죠. 그래서 삼십 대부터 제가 팔십 대까지 봤는데 어려운 고비가 많으셨을 걸로 압니다. 어, 저도 물론 이제 나중에 이제 삼재가 이제 들고 오기는 하겠지만, 삼재라는 거는 정말 나쁜 일들이 조금 많이 일어난다. 평상시보다, 평상시 나이보다 좀 운이 들었을 때보다 많이 들어오는데, 이거는 바로, 아, 내가 운이 들어올 수 있는 때가 올 것이니까 미리 대비해서 이런 거를 겪는 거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니까, 죽을 고비가 있어. 거의 다 사람들이 그래요. 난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십 원 한 장이 없어요. 굶어 죽을 것 같아요. 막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거 고충 들어주는 게 또 저희 무속인 선생님들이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런 거 들어볼 때보다 무속인 선생님들도 안 힘드신 분들이 없어요. 힘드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 지금 경제적으로 자체가 올 가을까지가 어떻게 잘 버텨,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잘 버텨봐야 하는데, 저는 오뚜기 같은 인생이니까 잘 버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어려우신 분들도 어, 조금 주위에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내가 사업적으로 좀 잘 되려면은 뭔가는 내가 조상전에 빈대가 아니면은 좋은 사람을 만들려면은 내 좋은 사람들을 하고 같이 어울려 가지고 주위 사람들이 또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힘들어지려고 그러면 같이 불만이나 같이 힘들어지는 사람만 만드니까 요런 사람들을 피해서 어, 운이 좋은 사람들하고 웬만하면 그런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하반기에 대박이 날 수 있는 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내가 어떻게 마음을 먹느냐, 어떻게 행동을 하느냐, 내 습관을 어떻게 버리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 내려놓을 줄도 알고 요렇게 하시면은 어, 대박 나는 거는 뭐 사실 대박이라는 게 금액의 차이가 있잖아요. 십억이 됐든 이십억이 됐든 이런 거를 보통 사람들이 대박으로 보잖아요. 근데 일억만 지금 누가 준다 그래도 대박 아니겠어요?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제가 몇 천짜리 막 일들을 한대 저는 이것도 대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내가 생각하는 거에 따라서 대박의 차이는 좀 있는 거니까 대박은 늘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어, 더운 여름날에 어, 이제 더위 먹지 않으셔야 되니까 요즘에는 밤에는 춥고 뭐 했는데 어젯밤에는 많이 덥더라고요. 자, 잔나비띠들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떤 분이 이랬어.
힘들어 죽겠는데 힘내시라고 이렇게 말하는 게 제일 싫고, 그 다음에 용기 내라고 하는 게 제일 싫대요. 근데 어떻게 우리가 할 말이 그거밖에 없잖아. 자, 그러면은 용기와 자신감은 그냥 일단 버리고, 그럼 어떻게 생각을 내려보라 그럴까? <laughs> 어쨌든 좋게 생각하면 좋은 일들이에요. 그래서 대박은 누구나 다 꿈꾸는 그런 인생살이잖아요. 그리고 희망일 수도 있고 꿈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늘 그러잖아. 꿈은 이루어진다고. 그 말이 어디에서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루어질 수도 있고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내가 영원히 죽을 때까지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무슨 이유냐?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자, 여기까지 어, 홍두깨 이시안이었고요. 제가 홍두깨 이시안을 잘 거론을 안 했는데 어, 저는 이름이 뭐 이 이름은 아니지만 그래도 구독자 여러분들이 알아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밤 음, 좋은 밤 되시고요. 푹 주무시고 내일 좋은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